이게 여기를 걸어 잠그나 봐요. 내려가는 길이 따로 없어서 이쪽에
여기는 강릉의 심곡항입니다. 저는 스노클링 포인트를 네이버나 카카오, 구글 지도로 한번 쓱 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직접 이렇게 오는데, 여기 심곡항도 진짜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왔습니다. 항 안쪽 부분은 배가 드나들기 때문에 절대 스노클링 하지 마시고요. 이쪽 바다랑 이어진 부분, 그러니까 어, 항 건너편 부분은 이제 스노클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 제가 찾은 포인트는 여가 아니고 심곡항에서 금진항 쪽으로 약 한 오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.
여기 이렇게 테트라포트가 많은 게 파도가 진짜 많이 치는 날에는 이 도로까지 넘어오나 봐요. 그래가지고 저쪽에 도로에 오다 보면은 뭐 파도가 오늘은 잔잔해 가지고 다녀도 됩니다. 뭐 파도가 높아가지고 그 사람과 차량 통행은 뭐 불가합니다, 이런 게 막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파도가 심하고 그러면은 이게 여기를 걸어 잠그나 봐요, 도로를. 여기 낙석도 좀 심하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다 대비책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들을 또 다 해놨습니다. 바위들이 굉장히 멋있어요. 그래서 보는 맛도 좀 있고 물도 진짜 깨끗한 것 같아요.
여기가 오늘의 스노클링 포인트입니다. 이렇게 길 옆에 바로 있어요. 차도 길 옆에 저래 대놓을 수 있고요. 아까 심곡항 있잖아요. 거기 주차장을 이용해도 됩니다. 근데 거다 대놓으면은 걸어오기가 조금 힘들 겁니다.
내려가는 길이 따로 없어서 이쪽에 담을 타 넘어야 됩니다. 이쪽에 담을 타 넘어서 저쪽으로 걸어가시면 됩니다. 네.
이래 기차놀이를 하다 보면은 포인트가 나옵니다. 여기다가 짐을 놔두고 해도 되고 큰 바위 쪽에도 짐을 놔둘 곳이 또 있습니다.
오.
기차놀이 부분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때가 한 오후 네 시쯤이라 가지고 파도가 꽤 거칠어졌어요. 이쪽 포인트에는 물고기도 물고기지만 이게 문어, 해삼, 전복, 소라 같은 게 엄청 많다고 합니다. 사실 여기가 바다부채길이라 해가지고 해안도로가 멋지게 있는 곳이거든요. 이게 스노클링 말고도 드라이브 코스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아직 알려지지 않은 스노클링 포인트인 만큼 비밀 간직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